네, 국민의힘은 우기는 정당, 우매한 정당, 참 웃기는 정당입니다. 제 지역구가 충청권 논산, 계룡, 금산인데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참 많은 분들을 뵈었습니다. 만나, 만나는 분들마다 개혁에는 때가 있다면서 신속한 내란 세력 척결과 민생회복, 경제회생을 주문하셨습니다. 또한 이번에 지급된 민생회복지원금 소비 쿠폰이 큰 힘이 되었다라는 말씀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아, 민생회복지원금으로 과일 하나라도 더 살 수 있었으니 차례상도 풍성해지고 시장마다 골목마다 활력이 느껴졌다면서 잘했다라고 고맙다라고 말씀을 자주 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세력을 옹호하고 극우와 한몸이 되어 이재명 정부 발목만 잡더니 민생회복 지원금 때문에 물가가 올랐다는 근거 없는 주장으로 민심마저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생도 모르고 민심도 모르는, 국민의힘은 오로지 정부와 대통령 흔들기만 매달리는 우기는 정당, 우매한 정당, 참 웃기는 정당입니다. 국민의힘은 송편 먹을 자격도 없고 민생을 논할 자격도 없습니다. 민주당이 국민들의 요구대로 내란 세력 척결, 개혁과제 완수, 민생 회복과 경장, 경제 성장에 앞장서겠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과 국익을 외면하고 언제까지 냉장고 타령만 할 생각입니까? 추석 연휴 내내 국힘은 이재명 대통령의 방송 출연을 문제 삼았습니다. 정말 이게 제일 야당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대통령의 방송 출연은 정책적 목적을 가진 공적 업무입니다. 더구나 이번 출연은 K푸드의 위상을 세계에 알리고 K-컬처 문화외교의 지평을 넓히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이 국민과 국익은 안중에도 없이 냉장고를 열었다 닫았다면 전기료만 올리는 이유가 뭡니까? 대한민국 제일 야당 맞습니까? 지금 세계 정세는 격변하고 있고 이재명 정부는 경랑을 헤쳐가고 있습니다. 내란으로 나라를 부도 직전으로 만들어 놨으면 무너진 국가 시스템을 바로 세우고 경제와 외교를 정상화하려는 정부의 발목은 잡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가 불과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회의는 대한민국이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시련을 딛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은 여야가 협력해 국가의 위상을 높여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국힘은 마치 에이펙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것처럼 일하는 대통령을 방해하는 발목 잡기 정치, 반중 정서를 자극하는 혐오 정치에 몰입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정상외교 파탄의 주범이자 내란 수괴 윤석열을 배출한 정당이라도 이 정도면 선을 넘은 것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가 망쳐놓은 외교가 이재명 정부 들어 정상화되는 것이 그렇게도 배가 아픕니까? 국민의힘이 발목 잡기 정치, 혐오 정치로 얻고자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국민의힘은 국민과 국익은 안중에도 없는 겁니까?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께 충고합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나와야 세상이 보입니다. 지금 정치가 해결해야 할 국제적 과제가 산더미입니다. 계속 냉장고 안에만 틀어박혀 있을 생각이라면 앞으로 업무도 냉장고 안에서 시원하게 보시고 의원회관 방은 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오직 국민을 생각하고 국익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